요한복음 은혜365 여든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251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3절 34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구원을 증언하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권위를 증언하는 분이 계십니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가 증언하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증언은 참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을 향한 진리의 증언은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유대인들을 향하여 예수님을 증언하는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 자기보다 앞선 분이라고 증언합니다. 요한이 은혜로 오실 예수님의 오심을 선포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선포함이 은혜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증언도 받으시고 사람의 증언도 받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의 증언을 취하려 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의 증언이 완벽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사람의 증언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 아버지의 증거는 완벽함으로 거부하지 못합니다. 완벽한 증거가 우리에게 있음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의 증거와 이전에 유대인들이 진리에 대하여 들었던 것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증언을 깊이 생각하며 믿게 하십니다. 증언을 생각하고 믿을 기회를 주셨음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시고 하나님의 증언을 취하는 이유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받게 하려는 목적에서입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사람들의 구원입니다. 구원은 믿음, 곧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은혜의 선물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은혜를 주시는데 사람들은 받으려 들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믿게 하는 최상의 방법이 있습니다. 곧 하나님의 권위를 드러내는 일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부정하려 해도 하나님의 권위 앞에서는 꼼짝 못합니다. 이처럼 은혜는 거절할 수 없도록 허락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거절할 수 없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람의 증언을 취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증언을 받아 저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증언을 더 많이 믿어 구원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